윈스턴, 에코. 자네. 나이스.
오씨 머리 맞았다.
오,
머리 두 대는 좀 심한 거 아니냐 이거?
그럴 수 있어. 윈스턴 빼냐? 뺐네.
아, 야 이거 에임 이상하다 쟤. 아 좆됐다 이것도. 아. 아유 이거 주먹을.
아, 미친, 씨발. <laughs> 아, 왜 내 피를 못 보냐. 해저드 안 돼.
<laughs> 우리 아나.
바로 바꿔.
누군가는 할 일을 해야지.
아이씨 여기 왜 걸려? 좆됐다 이거.
왜? 해저드?
아니 이거 아나가 왜 2층으로 안 올라왔지?
아, 이런 느낌인가? 바로 앞에 있는데 힐을 못 받았네?
아, 이거 계속 죽어야겠는데 이렇게 게임하면?
이번엔 두 눈 똑바로 떠야.
아이, 솔져 해야 되나? 나이스.
비비기에는
비비고 있어.
아이고.
안 되나? 아, 씨. 아이고.
아 이거 애쉬 핵 맞아 이거. 나 또 헤드 맞았어 지금.
핵 같은 아이디긴 하다.
아직 한 발 남았어.
아 뭐야.
어, 죽었네.
아 또 헤드 맞은 것 같은데.
그럴 수 있지.
아 저 씨발 새끼 진짜. 아, 존나 빠꼬 같은데 저 개새끼 저거.
화물이 움직인다. 어서 막아.
잡았다. 힐 주세요.
너도 헤드 맞췄다. 아니 씨발 다 헤드야.
비절정.
저 미친 새끼 저거. 말이 안 돼. 딜 넣는 게.
적을 발견했다.
아, 왜 이렇게 유리하지? 아니 밥이 이게 씨발.
살아.
화물이 움직인다.
맥 머리 위에 맥 아나 1벤 빠짐.
아직도 손이 근질근질하고.
아!
야, 애쉬 잡았으면 됐다.
아나가 안 보였어. 애쉬만 보이고.
나이스.
나이스.
어디까지 했더라.
상대 에코 소전으로 바뀜. 우와우. 탱커 잘한다.
아, 탱커가.
무리는 하는데. 끝까지 가가, 끝까지
오,
뜨거운 열기가
쫓아가.
나이스.
느껴지는
교환네, 교환네. 수비가 이득이야. 내가 여기
아, 또 헤드 씨발년 진짜. 아.
화물이 움직인다. 어서 막아.
잡았어.
나이스. 포커싱 지렸다 이거. 야, 뒤에. 좆됐다. 잘 가라. 그건 못 살려.
<laughs> 고맙다. 오케이!
그 살렸네.
친절하기도 하지.
이래서 준호를 해야 되나봐.
와, 이거 어떻게 살았지, 나?
와, 또 헤드.
아니 이거 동굴 막아줘야 되는데.
애쉬 잡았어, 애쉬 잡았어.
아, 좆됐다. 뽕 줬다 소장.
어, 까비.
아이고, 살지를 못하네.
어쩔 수 없어. 다음 턴 가야죠. 막을 수 있나 이거?
은피가 늦게 죽어서 못 가겠다.
근데 얘네 안 밀어.
아, 밥 빨리 채워서 갈라 그랬는데.
밥 안 되나 이거? 해저도 올라왔네. 다이너마이트로 밥 채워.
아, 뭐야?
아,
아, 이 타이밍 뭐냐 이거? 아유, 지금 염병하네.
와, 막는 거 대박이다.
야, 씨발 안 비비고 뭐 보러 갔냐 둔피.
아, 뭘 해야 되냐? 이거 한조 되냐? 못 맞히나 너네?
빨리 솔저를 해, 솔저. 무리한다. 나이스.
아, 필! 필! Nice. Heal pack 먹어. Heal pack 먹어. 어, 아니다. 맞네. 나이스. 야, 이게 된다. 내가 못하니까 애들이 해주는데?
총알이 없어갖고 씨.
<laughs> 내가 못하니까 애들이 해주는데. 아, 화물 많이 밀린다. 조졌네.
용의 징표를 난
아, 또 죽네. 너도 죽네.
못 가게 해.
너한테 갔어.
아씨. 아나 올라왔어.
아, 벽치고 빠지는 거 존나 킹받는다.
나이스. 한 대! Nice! Nice, nice. 거기 위에 아나 있다.
놈들은 대가를 치르리라.
어디 갔어?
상대 궁 뭐 있냐?
마우가를 해버리네.
그러니까 마오가 되네 근데. 뭐야 이거 왜 못 올라가? 어? 아니 장난해?
저걸 아꼈다 써야겠다.
숨을 수는 없.
저걸 저 때려줬어야겠다.
아 잘못했다.
저걸 잘못 쓴 건가?
내가 잘못했어.
아, 죽어.
와 마오가 개 잘 버틴다. 미쳤다.
죽음에서 벗어날 순 없다.
잡았다. 아, 역시 씨발 새끼 진짜. 힐팩 큰힐팩 먹는데. 해저도 안 도와줘도 될 개새끼. 나이스. 이씨. 너한텐 죽냐? 아깝네 저 새끼. 왜 나와서 또 죽냐 루시우야.
와우. 레전드.
왜 또 죽어?
정의는 승리한다. 와우. <laughs> 개킹 받는 스킨.
힐 밴도 빼버리기. 나이스.
죽나? 이제.